천팔백이 년 엘레테르 이레네 듀폰에 의해 설립. 세계적인 글로벌 화학회사 듀폰. 이천십일 년 덴마크의 세계적인 프로바이오틱스 기술 보유 기업 다니스코사와 합병을 이뤄 탄생한 듀폰 다니스코. 미국 미생물 보존협회 등록, 전 세계 이십삼 개 전문연구소와 제조시설 보유, 미국 특허받은 제조기술, 할랄 인증, 코셔 인증. 유산균 관련 논문만 백팔십여 편. 세계 삼 대 유산균 전문기업 듀폰 다니스코. 글로벌 기술력으로 완성된 삼 종의 보존물질로 보호된 특허 제조기술로 만든 유산균 칠 종 함유. 여기에 십이 종 혼합 유산균까지 추가 배합. 장에 좋은 생유산균, 프로바이오틱스도 주원료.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 플락토 올리고당도 주원료. 장 건강을 위한 주원료가 무려 두 가지. 아직도 따로 드시나요? 내 몸 안의 유산균을 스스로 증식시키는 이중복합 더블 기능성. 장 끝까지 살아서 가는 장 건강 포뮬러. 신바이오틱스 슈퍼 유산균 신바이오틱스 골드.